2012년 7월 세종시 출범 당시 세종시에 편입된 10개 읍면 116개 마을 중 가장 각광을 받았던 세종시 장군면 봉안리에 나왔습니다. 제주도에는 장마가 시작되었다고 하는데 세종시는 어제 비가 오고 오늘은 비는 오지 않고 가끔 흐리면서 무더운 날씨네요. 그럼에도 간간히 불어오는 바람이 시원한 2024년 6월 23일 일요일입니다. 장마철 기상변화 유의하시고 철저히 예방해서 호우 피해 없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세종시 신도심인 고운동과 지근거리에 위치한 입지 A+의 전원주택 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지근거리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구독자분 중 어떤 분이 지근거리가 도대체 어느 정도의 거리길래 매번 지근거리냐고 문의를 주셨더라고요. 이곳에서 고운동 경계까지는 689m로 도보 12분, 차량 2분 거리입니다. 이 정도면 지근거리 맞겠죠? 정부 세종청사까지는 4.5km로 차량 11분, 대전 당진간고속도로 서세종 IC까지는 4.9km로 차량 8분 거리입니다. 또 어떤 구독자분이 제가 말씀드리는 거리와 차량 소요시간이 정확한지 여쭤보셨는데요. 거리와 소요시간은 네이버 실시간 교통 안내를 토대로 말씀드리고 있으니 이 부분 참조 바라겠습니다. 우리 전원주택부지 주변 환경도 조용하고 쾌적합니다. 방향이 남향이라 햇볕도 잘 들어오는 토지입니다. 우리 전원주택부지 용도지역, 보전관리지역, 지목대, 전용면적 358제곱미터로 108평, 도로부지는 별도이며 105.7제곱미터로 32평입니다. 우리 전원주택부지 장점 딱 세 가지만 말씀드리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접근성입니다. 세종시 신도심을 도보로 갈 수 있는 입지로 서울 세종고속도로 세종방향 종점 JC가 연결되는 서세종 IC까지도 차량 10여 분 정도면 갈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지목이 대지이기 때문에 전용비와 개발부담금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세 번째, 가격 메리트입니다. 우리 전원주택부지 최초 분양가격은 4억 5천만 원이었습니다.
소유주분 사정상 분양가 대비 1억 원을 낮춘 3억 5천만 원의 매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세종시 신도심 인근 저렴한 전원주택 부지 찾는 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 그럼 지금부터 입지, 주변 환경, 저렴한 매매 가격 3박자를 두루 갖춘 세종시 장군면 봉안리 전원주택 부지 출발하겠습니다. 세종시 고운동과 세종시 장군면 경계지역입니다. 우측에 보이는 아파트는 가락마을 9단지입니다. 바로 이곳이 세종시 장군면과 고운동의 경계지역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 방향으로 직진을 하면 장군면 대교리, 도계리, 그리고 공주로 갈 수 있습니다. 이 방향으로 가는 중간에 있는 도로가 1차선 도로였는데 현재는 2차선 도로로 확포장되어 있습니다. 서세종 IC로 진입하는데도 아주 편리하게 2차선 도로로 확장을 했고요. 향후 서울세종고속도로 JC가 개설이 될 텐데요. 이곳에서 차량으로 10여 분 정도면 서울세종고속도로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우리 토지 이곳에서 도보로 12분 정도면 갈 수 있습니다. 차량으로는 약 2분 정도밖에 걸리지 않는 지근거리에 위치하고 있는 토지입니다. 예전에 이곳은 작은 언덕으로 되어 있어서 차량 통행이 불가능했던 곳인데요. 지금은 이렇게 언덕을 절개해서 도로가 개설되었습니다. 신도심 인근 지역의 발전 가능성을 예상해 볼 수 있는 바로미터라고 보여집니다. 그럼 우리 토지로 가보겠습니다. 우리 토지에 도착했습니다. 단지 내 도로가 상당히 넓습니다. 차량 두 대가 교행이 가능할 정도의 넓은 폭인데요. 자연석으로 석축이 되어 있는 이곳이 바로 우리 토지입니다. 먼저 주변을 좀 둘러보겠습니다. 바로 앞에 야트막한 야산이 있는데요. 6월의 신록이 정말 푸르르네요. 싱그럽고 쾌적한 주변 환경입니다. 바로 옆에도 전원주택 부지가 조성이 되어 있고요. 아직 주택은 건축하지 않았네요. 우리 전원주택 부지 지대가 높아서 전면 조망이 확 트여 있습니다. 저 앞에 주말 농장으로 사용하시는 분이 계신 것 같은데요. 떼약볕 아래 밭농사를 짓고 계시네요. 야외 활동하실 때 각별히 온열질환 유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보는 방향이 남향입니다. 현재 시간 오후 5시인데요. 태양이 서쪽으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우리 전원주택 부지는 자연석으로 석축공사가 완료되어 있습니다. 튼튼하게 석축공사가 되어 있네요. 우리 토지 바로 옆에 벙커 주차장이 있는데요. 차량 두 대 주차가 가능한 벙커 주차장입니다. 이 주차장은 우리 토지 바로 옆에 있는 주택 주차장입니다. 우리 토지에도 전원주택을 짓는다면 이런 형태의 벙커 주차장을 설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옆에는 예쁜 전원주택이 건축되어 있고요. 앞에는 나대지 상태로 되어 있습니다. 입지가 워낙 좋기 때문에 추후 여건이 되면 전원주택을 지으실 것으로 보입니다. 전면 조망이 뻥 뚫려 있어서 전혀 답답하지 않습니다. 우리 부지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시멘트로 진입로를 개설해 두셨는데요. 현재 상태는 나대지 상태입니다. 바로 옆에 주택 두 채가 건축되어 있고요. 우리 전원주택 부지에도 아담하고 예쁜 전원주택을 지으시면 딱 좋을 입지입니다. 전용 면적이 108평이기 때문에 주택을 건축하고 정원과 텃밭을 가꾸는데 부족함이 없는 면적입니다. 주변은 온통 숲으로 둘러싸여 있어서 아주 공기가 정말 좋고요. 쾌적하고 조용한 입지입니다. 저 멀리 장군면 대교리와 고운동을 연결하는 2차선 도로가 보이네요. 이곳에서 도계리로 가는 중간에 위치한 대교리 쪽의 도로가 1차선 도로였는데 현재는 2차선으로 확포장되어 있습니다. 서세종 IC와 공주시로 접근하기에 훨씬 더 편리해졌습니다. 이 돌계단은 도로에서 올라오는 계단입니다. 매매 가격을 분양가보다 더 저렴하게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가격 메리트가 상당히 있습니다. 어떠신가요? 세종시 신도심 인근 저렴한 전원주택 부지 찾는 분들께 딱 좋은 전원주택 부지라고 생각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우리 전원주택 부지 꼭 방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전면 조망이 확 트여 있어 시원시원한 세종시 장군면 봉안리 전원주택 부지 현장 브리핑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간간이 불어오는 바람이 시원한 세종시 장군면 봉안리에서 청담부동산 쏜소장이었습니다. 편안한 휴일 오후 되십시오.